사실 제가 하루도 빼먹지 않고 섭취하는 이유가 있어요. 진짜 거울도 보기 싫고 사진도 <laughs> 찍기 싫고 그래서 진짜 SNS도 저 안 했었거든요, 그동안. 안녕하세요, 애터미 황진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왔고요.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는 이 보라지유에 함유된 감마리놀렌산과 비타민 E의 작용으로 면역 과민 반응에 의한 피부 상태를 개선해주고 월경 전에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들을 개선해주고요. 혈행 개선 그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가 있고, 그리고 갱년기 여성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성의 건강에 복합적인 도움을 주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보통 좋은 오메가6인 감마리놀렌산 성분은요, 달맞이꽃 종자유나 보라지 종자유 그리고 blackcurrant seed에서 추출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 보라지유가 감마리놀렌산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감마리놀렌산을 섭취하기에 가장 좋은 공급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마리놀렌산 성분이 우리 PMS 증후군이라든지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잘 알려져 있어서 여성 호르몬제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신데요. 감마리놀렌산은 호르몬 조절 제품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염증 유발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를 해서 내 몸에 강력하게 염증을 조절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르몬제처럼 호르몬의 걱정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조금 더 안전하게 섭취할 수가 있고요. 사실 제가 하루도 빼먹지 않고 섭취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올해 초부터 피부 트러블이 올라왔는데, 근데 그런 트러블이나 뾰루지, 염증성 여드름이 아니라 약간 수포처럼 이렇게 굉장히 간지럽고 빨갛게 되면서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바로 피부과 가서 약 처방을 받고 연고도 바르고 했었는데, 이게 조금 좋아지다가 다시 생기고 조금 좋아지다가 다시 생기고 막 옮겨 다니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거울도 보기 싫고 사진도 <laughs> 찍기 싫고 그래서 진짜 SNS도 저 안 했었거든요, 그동안. 이제 보라지유가 출시된다는 소식을 듣고 이게 피부 염증 완화에 좋고 가려움증에 좋고 그리고 피부 면역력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거 한번 꾸준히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출시되자마자 이제 꾸준히 섭취를 하고 있고, 저는 오메가3하고 같이 함께 섭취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은 거의 완화가 됐어요. 깨끗하게 완화가 됐고, 평소에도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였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또 생리 전에 되면은 턱 주변에도 많이 올라오고 저 같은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올라오는 게 거의 없어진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고요. 정말 이거는 <laughs> 내가 죽을 때까지 <laughs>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진짜 이거는 나의 인생템이 되겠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런 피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꾸준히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 제품으로 드셔보시는 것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화장품으로 피부 개선 잘 안 되시던 분들 있잖아요. 속에서 정말 예민한 피부 타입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셨던 분들, 생리 전에 이렇게 턱 주변에 트러블 올라오시는 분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 정도 넘게 섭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생리 전에 이렇게 올라오던 것도 진짜 하나도 없고 스트레스 받던 트러블이 개선이 돼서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 같은 고민이 있으신 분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꿀조합 영양제가 있어요. 오메가3 제품인데요. 아토피가 없어지는 영양제로 또 찾아보면 오메가3가 염증에 굉장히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기 때문에 오메가3를 드시라고 하는데, 여기에 오메가3와 감마리놀렌산 성분인 이 보라지유를 함께 드시면 더욱 강력한 염증 작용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항상 같이 먹어요. 한번 먹을 때 오메가3 두 캡슐하고 보라지유 한 캡슐 이렇게 해서 항상 같이 섭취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같이 섭취를 해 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영양제 두 번째가 바로 우리의 장 건강과 질 건강에 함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성 유산균이죠. 애터미 W 이너밸런스 제품인데요. 애터미 W 이너밸런스 제품은 145년 전통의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기업인 덴마크 크리스찬 한센의 유렉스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이 유렉스 프로바이오틱스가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 인증된 여성의 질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유산균입니다. 또 시중에 질유산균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유산균을 사용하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고, 이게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또 확인을 해보시고 섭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 제품은요, 청정 네덜란드산 보라지 종자유로 제조가 된 제품이에요. 그리고 감마리놀렌산 1일 섭취량을 100%를 충족을 하는 제품입니다. 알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제가 이건 섭취하고 있는 제품인데 알 크기가 작고 너무너무 예뻐요. 보라색이거든요. 보라지유라서. 그래서 목 넘김이 편하고 함량도 충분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하기 굉장히 좋고요. 다른 감마리놀렌산 제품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제품도 있는데 이렇게 까만 제품도 많아요. 투명하지 않은 제품이 많고 캡슐이 작으면서 함량이 들어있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내가 다른 제품을 혹시 섭취를 하고 있다 하시면 그 안에 감마리놀렌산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캡슐의 크기는 얼마나 작은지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 제품은 함량을 높이고 기능 성분의 손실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30, 40도의 저온에서 추출하는 콜드 프레스 공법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작고 영롱한 캡슐로 탄생이 되었고요. 원료부터 캡슐까지 식물성 원료로 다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V라벨 비건 획득까지 받았기 때문에 더욱 믿고 정말 안전하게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생리 전에 올라오는 트러블도 고민이었지만 작은 자극에도 평소에도 꾸준히 올라오던 그 피부 트러블 고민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사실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애터미 보라지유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점점 좋아지는 효과를 보고 있고 앞으로는 이런 피부 고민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감마리놀렌산 성분이 다른 효능들도 많지만 피부 염증 완화, 가려움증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서 아토피에 효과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저는 진짜 애터미 제품이 화장품도 너무 좋고 헤모힘도 정말 좋잖아요. 근데 이 보라지유 제품이 저의 진짜 인생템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생리 시작을 보통 10대 초반, 10살, 11살 이때 보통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다들 빨라졌고 영양 상태가 또 좋다 보니까 폐경도 50대가 넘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평생 동안 걸쳐서 생리를 하는 기간이 무려 거의 40년 동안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불편함을 참지만 말고 그냥 습관처럼 넘기지만 말고 애터미 보라지유와 함께 편안하게 그날을 맞이하시고 또 건강도 챙기시고 피부 건강도 챙겨서 예뻐지는 효과까지 함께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애터미 그날엔 보라지유 제품은 한 통에 한 달 분량이 들어있어요. 22,800원이고 11,000PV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